엄마 왔는데 가라.
정영배. 영배야. 야, 니 자꾸 할머니한테 업혀가지고 있을래? 할머니 허리 아픈데. 이리 와, 엄마한테 가자. 엄마랑 가자, 집에.
영배야, 엄마한테 가라. 내일 일 안 하나?
내일 하지. 야, 엄마랑 집에 가야 돼.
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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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여. 어, 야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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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꼬.
안 돼. 빨리 와.
가라 가라 가라.
어머.
가라 영배 가라.
아가
아니, 내일 또 볼 건데. 뭐 영영 이별하는 것처럼 그러네.
가라. 엄마한테 가라. 영배야, 엄마한테 가라.
이리 와.
이럴 때 마음 아프다니까.
이리 와.
이지랄 한다. 씨.
아니, 건너뛰어가더라, 엄마.